안녕하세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평화와 사랑, 자비가 지금 여러분의 삶과 가정 위에 임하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함께 여기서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싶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여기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제게 과거를 떠올리게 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부르심에 순종하고 싶었던 때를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를 목사로 부르셨고 많은 사람들을 그분께로 인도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도 그중 하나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여기 인터넷에서 하고 있는 이 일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예언의 성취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제가 부모님 집을 떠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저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종종 좌절했는데 왜냐하면 빨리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소중한 교훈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있는 곳에 그대로 머무르며 그곳에서 빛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나는 새로운 일을 해야 해. 나는 지금 있는 곳에서 벗어나야 해. 왜냐하면 여기는 오염된 환경이고 내가 성장하고 번영하며 하나님께 가까워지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 곳이야. 하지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7장에서 우리를 위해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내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 달라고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악에서 지켜주시기를 구합니다. 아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 여러분을 위한 것이라고 믿습니다. 많은 때 우리는 세상에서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우리는 새로운 일을 하고 싶어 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주말마다 여행을 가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마치 자신이 마주하기 싫은 현실에서 도망치려는 것처럼요. 형제자매 여러분, 현실은 정말로 우리 모두에게 힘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평화를 가질 때 모든 것이 변합니다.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와 관련된 성경 구절을 읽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다르게 생각하십니다. 저는 자세한 내용을 말하지 않을 건데, 왜냐하면 여러분이 이 메시지를 듣고 깊이 감동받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이 메시지는 여러분이 하나님께 구해온 여러 답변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은 축복이 될 것입니다. 아멘. 또한 이 기도들을 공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보세요. 저 혼자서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혼자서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함께 연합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우리가 그분의 제자로 알려질 것이라고요. 그래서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를 보낼 때 그것은 사랑과 관심의 큰 표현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려는 여러분의 소원입니다. 보세요. 이것은 주님의 마음을 크게 기쁘게 합니다. 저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이런 태도에 기뻐하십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대략 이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천국에 가길 바라지 않는다면 아마도 우리는 천국에 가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이해되시나요? 우리가 아직 거듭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로 태어난 모든 사람, 예수님께 자신의 삶을 드린 모든 사람은 가능한 많은 사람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려는 큰 소망을 갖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니 주님께 여러분의 마음에 이 사랑을 채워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특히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지 확인하세요. 아멘. 여러분이 이미 주님께 삶을 드렸는지, 여러분이 죄의 삶을 버렸는지, 매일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좋아요? 저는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실 메시지를 가져올 겁니다. 그 전에 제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을 빠르게 눌러주세요. 종 모양이 나타날 거예요. 종 모양을 누르고 모두 옵션을 선택하세요. 좋아요? 이렇게 하면 제가 다음에 올리는 영상을 직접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형제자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는 매일 여기서 성경 이야기를 가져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삶과 비교해 볼 수 있도록, 우리가 이와 같은 상황을 겪고 있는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는지 볼 수 있도록요. 마가복음 5장에는 형제자매 여러분, 놀라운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지만 매우 강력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줍니다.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은 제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이해하게 될 겁니다. 상상을 해보세요.
성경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다라 지방에 도착하셨다고 말합니다. 그곳은 유대인이 살지 않은 곳이었고 갈릴리 호수 건너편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로 가르치시고 기적을 행하시던 지역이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계신 이곳은 그분이 이전에 경험하신 모든 것과 완전히 달랐고 관습도 달랐습니다. 그곳 사람들은 다른 신들을 믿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하나님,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성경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그곳에 도착하기 전에 큰 폭풍을 만났다고 말합니다. 저는 이것이 원수가 이미 그 선교 사역을 방해하려는 시도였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모든 것이 잘 되었다고 말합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배에 계셨죠. 그들이 배에서 내리자마자 누가 예수님을 맞이하러 왔을까요? 놀랍게도 기적을 보려는 군중도 종교 지도자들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을 괴롭히며 그분 주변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사역에 큰 걸림돌이었습니다. 사실 그리스도께서 하신 가장 강한 말씀들은 그 종교인들을 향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경고가 됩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다른 사람들보다 자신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알고 말씀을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형제자매 여러분, 본론으로 돌아갑시다. 성경은 예수님을 향해 달려온 사람이 매우 끔찍한 상태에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에게는 더러운 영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그는 무덤 사이에 살고 있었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무덤은 유대인들에게 완전히 부정한 곳이었습니다. 즉, 무덤에서 사는 것은 완전한 고립이었고 그 사람은 죽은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은 그 안에 있는 악령들 때문에 너무 강하고 통제불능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람들이 그를 쇠사슬과 족쇄로 묶으려 했지만 그는 모든 것을 부수었다고 말합니다. 마가복음은 그가 밤낮으로 무덤과 산들 사이를 돌아다니며 소리치고 돌로 자신을 해쳤다고 말합니다.
게다가 그는 옷을 입지 않고 완전히 벗은 채로 다녔습니다. 악령들에 완전히 사로잡히고 괴롭힘을 당한 상태였죠. 아무도 그에게 가까이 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즉, 그에게는 해결책이 없었습니다. 그는 바닥을 치고 있었죠. 하지만 그 사람이 멀리서 예수님을 보았을 때 예기치 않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달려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사이의 대화는 매우 흥미롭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영의 이름을 물으셨고 그 대답은 소름 끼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이름은 군대 레기온이니 우리는 많기 때문이니이다. 형제자매 여러분, 로마 군대는 수천 명의 군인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즉, 그 사람 안에는 수천의 악령들이 있었던 거죠. 여러분은 그가 얼마나 고통받고 있었을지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큰 권위로 그 영들에게 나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 흥미로운 세부사항이 있습니다. 악령들은 그 지역에서 쫓겨나지 않고 근처에 있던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맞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부정한 동물로 여겨졌던 돼지들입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학자들은 약 2,000마리의 돼지들이 바다로 뛰어들어 죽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괴로워하다가 익사한 것입니다. 이제 상상해 보세요. 사람들의 반응을. 그 돼지들의 주인들은 어떻게 느꼈을까요? 그들은 겁에 질리고 화가 나서 예수님을 죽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모든 사람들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러 왔을 때 그들은 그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 모든 삶이 파괴되었던, 모두가 알고 있던 그 사람을. 작은 마을에 사는 사람들은 알 겁니다. 광장에 항상 있는 그 거지, 그 미친 사람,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는 그 사람을. 형제자매 여러분, 갑자기 그 사람은 완전히 변해 있었습니다. 그 변화는 너무나 극적이고 눈에 띄어서 사람들이 기뻐하기는커녕 오히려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두려움, 재정적 손실에 대한 두려움, 그 돼지들이 죽었으니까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아니지만 사람들은 알 수 없는 것에 대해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께 그 지역을 떠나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저는 여기서 생각해 봅니다. 그들은 유일한 구원의 문, 유일한 자유의 기회, 그들이 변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를 거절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 해방받은 사람은 즉시 예수님께 자기를 데려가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즉, 그는 감사와 평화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논리적이고 정상적인 요청을 했습니다. 저도 그런 요청을 했을 겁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주님, 나를 데리고 가주세요. 주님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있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5장 19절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네 집과 네 친척들에게 돌아가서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셨는가를 말하라 하시니. 할렐루야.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나는 너를 데리고 가지 않겠다. 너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다른 제자들과 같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특별한 사명이다. 네 집으로 돌아가라. 네 가족에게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네게 행하신 큰 일과 그분이 어떻게 자비를 베셨는지를 말하라. 아멘. 하지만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다른 제자들에게 하신 것과 같은 일을 하지 않으셨을까요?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그 사람이 바로 그 복잡한 사람들 가운데서 그의 증언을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원하지 않던 그 사람들 가운데서요. 형제자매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것은 가족을 다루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족은 우리가 가장 사랑하고 가장 잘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지만 종종 그들은 우리가 가는 길을 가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는 새 신자였을 때 하나님의 임재를 많이 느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그분의 영광으로 채우시고 제가 울기 시작할 때 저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평화를 느꼈습니다. 마약이나 이 세상 어떤 것에서도 느끼지 못한 평화였습니다. 그리고 기도 중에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집 사람들도 제가 느끼는 것을 느끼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 사촌들, 삼들, 모든 친척들이 지금 제가 느끼는 이 느낌, 주님의 임재를 느끼길 원합니다. 하지만 형제자매 여러분, 삶은 항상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친절하시고 사랑이 많으시며 사람들의 자유의지를 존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누군가를 만질 적절한 때를 아십니다. 그분은 누군가가 더 연약하고 도움이 필요할 때를 아십니다.
불행히도 우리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것을 압니다. 사람들은 죄 속에서 눈이 멀어 있습니다. 그들은 이 세상을 즐기고 싶어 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방식대로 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계속 기도하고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가능할 때마다 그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행동으로 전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증언은 사람들이 우리의 말을 듣고 싶어 하지 않더라도 우리의 증언이 더 크게 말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그 변화받은 사람은 신학교에 들어갈 필요도, 설교 경험이 있을 필요도, 심지어 성경 공부를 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의 삶 자체가 가장 큰 설교였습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그가 무덤에서 살고 벗은 채로 자신을 해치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성경은 그가 옷을 입고 분명하게 말하며 평화로 가득 차 있었다고 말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삶에 들어오실 때 우리가 같은 상태로 계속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정말로 변했습니까? 여러분은 정말로 예수님의 이 능력을 경험했습니까? 아니면 단순히 교회에 다니거나 종교를 바꾸었을 뿐 이것이 여러분의 삶에 영향을 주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여러분을 위한 질문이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댓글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행하신 일을 써주세요. 하지만 형제자매 여러분, 제가 이 메시지를 녹음하면서 마음에 느낀 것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현실에서 도망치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집을 떠나고 싶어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계속 여행을 다니며 보기 싫은 것에서 도망치려 합니다. 종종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을 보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른 가족들은 다 더 구조화되어 있고 더 행복해 보인다. 형제자매 여러분, 아무도 집안에 마음속의 현실을 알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래서 형제자매 여러분, 제가 예수님께서 제 삶에 들어오신 이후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한 가지가 있습니다. 빛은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모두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화장실에 있을 때 불을 켜고 거울을 보면 무엇을 봅니까? 얼굴에 있는 점, 여드름을 봅니다.
구멍이나 여러분이 좋아하지 않는 무엇인가를 봅니다. 하지만 불을 끄면 여러분은 더 나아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단순히 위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들어오시고 빛이 여러분의 삶에 들어올 때 여러분은 여러분이 좋아하지 않는 것들을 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보는 것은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회개하고 삶을 바꾸기로 결심할 수 있도록요. 여러분이 세상에 있을 때는 여러분이 하는 잘못된 것들을 보지 못했고 그런 것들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구원받았다는 가장 큰 표시 중 하나는 여러분이 더 이상 여러분이 행하는 것들, 이제는 죄라고 알고 있는 것들을 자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진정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해방받을 때 여러분은 예수님의 살아있는 편지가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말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이 편지는 모든 사람이 읽어야 합니다. 즉, 모든 사람이 여러분을 보고 여러분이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고 싶어 하면서도 여러분의 생활 방식을 계속하는 것은 소용이 없습니다. 이것은 빛의 증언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여러분을 보고 여러분이 고난을 겪고 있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보아야 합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광야 중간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한 이 메시지는 저에게 매우 강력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 사촌을 통해 회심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사촌은 제가 청소년이었을 때, 젊었을 때 밤새도록 온갖 나쁜 일을 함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회심했을 때 저는 그가 의 삶을 바꾸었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의 전을 알고 있었고 이제 후를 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저에게 깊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의 증언은 하나님께서 저를 만나시는 데 사용하신 것이었습니다. 아멘. 그러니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떠나지 마세요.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방향을 주시지 않는 한 그곳에 머무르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실 겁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 그분의 빛을 반사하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집, 가족, 직장에서요. 이것들은 여러분의 사명에 대한 장애물이 아닙니다. 사실 이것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바로 그 선교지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지 못하는 동안 말입니다.
여러분의 사명은 정확히 여러분이 있는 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심으신 곳에서 꽃 피우세요. 할렐루야, 형제자매 여러분, 이제 기도합시다. 보세요. 여러분이 이 메시지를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강하게 말씀하셨다고 믿습니다. 그러니 댓글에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써주세요. 아멘. 이것은 다른 사람들도 이 말씀을 듣도록 격려할 것입니다. 이제 눈을 감으세요. 저는 여러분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하나님께서 이미 시작하신 이 일을 계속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이 여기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일을 하고 계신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그러니 눈을 감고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주님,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우리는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선하시고 주님의 자비는 영원히 지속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이 가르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는 이것이 우리를 위한 계시, 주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얼마나 자랐습니까? 우리는 우리 가족에 대해 불평하고 그들을 위해 소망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우리의 역사를 바꾸셨다면 아버지, 주님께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오 주님, 우리의 이기심, 믿음의 부족, 인내심의 부족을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정결하게 해주세요. 우리가 어디를 가든 좋은 증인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거룩하게